그래서 삼각함수는 개인적으로는 정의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삼각함수의 정의만 알면 얘들아, 삼각함수는 의외로 되게 쉬워. <coughs> 삼각함수에 레벨 있는 문제는 없어. 근데 삼각함수가 어려운 건 이제 원하고 도형이 들어와서 어려운 거야. 삼각함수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야. 삼각함수에 원이나 다른 도형들이 들어와서 어려운 거지. 삼각함수는 할만합니다. 제가 그렇게 멍청했던 <laughs> 그랬던 거. 임의의 점 P A, B를 잡아요. 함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정의역으로 두느냐를 알고 그 정의역 인풋이 들어갔을 때 나오는 아웃풋이 있어야 함수인 거잖아요. 그럼 정의역을 뭐로 둘 거냐? 삼각함수는 정의역을 각도로 두기로 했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각도, X축의 양의 방향에서 반시계 방향을 플러스로 둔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 각도, 요 각도를 미지수로 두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원점을 기준으로 X축 양의 방향을 시초선으로 잡고 동경을 그려야 되잖아요. 근데 동경을 막 이렇게 어디까지 그릴 거예요? 이런 게 아니라 임의의 점을 딱 잡아요. P A, B를. 그리고 원점에서 이렇게 이어요. 그럼 얘가 무슨 역할을 하는 걸까요? 동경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오케이? 동경을 억지로 긋는 게 아니라 좌표 평면 임의의 점을 찍은 다음 원점에서 그으면 그게 동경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X축의 양의 방향에서 반시계 방향을 플러스 각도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각도를 편의상 X도라고 하죠. 보편적으로 세타로 쓰기도 하는데요. 오케이? 저렇게 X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정의역이 생겼어요. 정의역이 요 각도예요. 요 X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지금은 세타로 가죠. 정의역을 보편적으로 input X라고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laughs> 이 X랑 조금 헷갈릴까봐 얘를 세타라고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 이, 이, <coughs> 어, 미안해요. 말을 하면 계속 기침이 나서 요 input number를 세타로 두고 지금부터 얘를 정의역으로 두고 어떻게 정의를 했느냐? sin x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정의를 했느냐? 동경의 길이분의 y좌표라고 설정을 했어요. 동경의 길이는 당연히 P점이 잡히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동경의 길이 R이라고 한번 해보죠. 오케이? 그래서 어느 좌표가 찍히든 상관없이 무조건 sin 세타, 각도가 주어진 sin 세타는 동경의 길이 R분의 그거의 좌표 B가 될 거라 이거예요. 됐습니까? 이게 정의예요. 됐어요?
그냥 괜찮아. 질문 있으면 질문하셔도 돼요. 됐습니까? 그리고 코사인 x를 어떻게 정의를 했느냐? 동경의 길이분의 x 좌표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저거대로 써보면 r분의 a가 되겠죠. 오케이? 절대로 삼각비에서 사인 코사인을 떠올리시면 안 돼요. 함수할 때는. 오케이? <coughs> 물론 문제를 풀 때는 삼각비가 들어와요. 삼각비라면 좀 더 쉽게 풀리는 것들이 있긴 하거든요. 삼각함수의 정의는 이거예요. 내가 이거를 안 외웠어요. 이거를 야 오리지널로 삼각비로 풀었다는 거 아니에요. 병신 새끼. 탄젠트 x는요. x 좌표분의 y 좌표라고 이야기를 합시다. 그래서 저걸로 예를 들면 a분의 b가 되겠죠. 오케이? 반드시 외우셔야 될 겁니다. 오케이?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laughs> 삼각함수는 어려운 문제가 없어요. 삼각함수는 어려운 문제가 왜 없겠어요? 있긴 다. 근데 니들이 삼각함수는 의외로 되게 풀만해요. 삼각함수의 원, 유리함수가 들어오면 조금 까다로운 문제가 생기겠지만 삼각함수는 의외로 니들이 받아들이기에 지수로그 함수보다 쉬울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 차분히 하세요. 괜찮아요. 예전에 선정에서 어떤 애가 학원 안 다니는 애인데 우리 학원을 왔어. 쌤, 친구 온다는데 쟤 학원 안 다니는데 와요. 그럼 넌 학원을 왜 왔냐? 그랬더니 삼각함수가 어렵대. 자기가 독학을 하는데. 그래서 설명을 했더니 어, 아, 쌤 이제 알겠어요. 그랬더니 그해 그 이 기간 때 전교 육 등 했거든. 그리고 또 나갔어. <laughs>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대. 그리고 나가더라고. 오케이. <laughs> 되게 재밌었는데. 꼭 외우셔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것에 의해서 뭐가 생기느냐? 이것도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일사분면은 x좌표, y좌표가 둘 다 플러스예요. 이사분면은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라고 하고 얘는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 콤마 마이너스가 되죠. 그쵸? 그러므로 일사분면을 한번 볼게요. 일사분면에 임의의 점 P가 찍혔다라고 가정을 하면 사인, 아 왜 또 여기는 X라고 썼어? 아이씨 죄송해요. 세타라고 써놓고 또 쓰긴 X라고 썼네요. 죄송해요. 그냥 이렇게 갈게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사인은 동경의 길이분의 Y좌표, 코사인은 동경의 길이분의 X좌표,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라 그랬어. 그러면 동경의 길이니까 얘 길이는 음수가 될 수가 없잖아.
<coughs> 만약에 일 사분면에 포인트가 찍히면 동경도 당연히 양수가 될 거고 A좌표, B좌표가 당연히 양수일 거 아니야. 그럼 sin x, 코사인 x, 탄젠트 x가 셋 다 다 양수이지 않을까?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일 사분면은 모든 sin x, 코사인 x, 탄젠트 x가 전부 다 플러스입니다. 라 그래서 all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나중에 문제 풀 때 좀 필요해요. 이 사분면을 볼까요? 이 사분면은 x좌표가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저 세 개 중에 마이너스가 되는 건 뭐가 있을까요? 그, 그렇지. 코사인도 마이너스, 뭐도 마이너스? 탄젠트도 마이너스죠. 탄젠트가 x좌표분의 y좌표니까, 그치? 뭐야? 코사인, 탄젠트 둘 다 마이너스 아니야? 에라이, 그럼 플러스인 걸 외우자. 그럼 반대로 여기서 플러스인 건 뭐가 있겠어? 그렇지. 여기에서는 사인이야. 삼, 그럼 이제 바꿔서 삼, 사분면에서 플러스는 저 세 개 중에 뭐가 있을까? 네? 탄젠트가 플러스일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x좌표분의 y좌표니까 탄젠트만 플러스고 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얘는 탄젠트가 플러스예요. 탄젠트의 t를 쓰고요. 사, 사분면 한번 봅시다. <coughs> 사, 사분면은 뭐가 플러스예요? 코사인만 플러스고 탄젠트 사인이 마이너스잖아. 그치? 우리는 반드시 외워야 될 게 뭐냐? 각 사분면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 뭐가 플러스인지를 정확하게 외우셔야 삼각함수 문제풀이할 때 굉장히 수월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 사분면에서는 다 사인, 다 플러스고요. 사인, 탄젠트, 코사인이라고 외워서 오늘 집에 가서 혹시 엄마 아빠랑 대화할 일 있으면 엄마 아빠 이걸 우리 때는 어떻게 외웠느냐? 얘를 얼이라고 외웠어요. 얼, 싸, 안, 탄이죠 실제는. 코. 야, 우리 모두 얼싸안고 있을까? 이렇게 외웠어요. 아, 진짜로. 집에 가서 한번 물어봐. 오늘 집에 가서 부모님이 고등과정, 뭐 대학은 뭐 다르실 수 있지만 고등과정은 다 하셨을 거 아니에요? 고등과정 하셨으면 뭔지는 몰라도 얼싸안고? 어, 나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근의 공식처럼 진짜 그래. 우리 때 이거를 얼싸안고라고 배웠어. 어떤 사람은 올 산타클로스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 중요한 건 몇 사분면에서 어떠한 삼각함수가 플러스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나머지가 마이너스여서 계산하기가 쉬워집니다. 우리 때는 얼싸안고 얼 산타클로스. 목동에 있을 때 우리 친척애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coughs> 모든 사이다 탄산 콜라는 맛있다.
그래, 네 멋대로 외워라. 선생님, 모든 사이다 탄산 콜라는 맛있다 어때요? 그러길래 혹했지. 어? 좀 괜찮은데? <laughs> 오케이, 콜. 나 그럼 이제 계속 쓴다. 어떻게 외우시든 상관없어요. 각 사분면에서 뭐가 플러스인지를 알아야 마이너스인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어서 문제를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이해돼? 여기까지는 이해됩니까? 그럼 좀 지울게요. 오케이, 좀 지울게요. 자, 계속해서 또 이어갑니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각함수는 정의가 가장 중요하다. 나중에 할 때는 이사분면, 사사분면도 증명을 다양하게 보여드릴게요. 각도를 잡으려면 동경이 있어야 되는데 동경을 막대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임의의 점 한 점을 잡아서 P A, B라고 잡아서 얘 이렇게 오는 게 요 각도라고 하고 양의 방향으로 각도를 x랑 헷갈릴 수 있지만 잠깐 사인 저기 이 각도를 x라고 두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우리는 동경의 길이를 r이라 그랬었을 때 sin x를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동경의 길이분의 y좌표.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코사인 x는 동경의 길이분의 x좌표. 탄젠트 x는 x좌표분의 y좌표 라고 해놨는데 어떤 미친놈이 이거를 보더니 어? 이거 묘하게 뭔가가 있는데, 그래서 걔가 증명해낸 게 뭐냐면 불멸의 공식이죠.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를 어떤 미친놈이 해본 거야. 어? 쟤 <coughs> 피타고라스 정리나 점과 점 사이 거리 뭐가 이상한 게 보인대. 그래서 뭐가 보이니? 그랬더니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을 하면 묘한 게 있대. 그래서 한번 해볼까? 사인 제곱하면 이거 제곱하고 코사인 제곱하면 이거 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럼 사인 제곱 x는 r 제곱분의 a라고 쓸 뻔했네. b의 제곱 플러스 얘는 r 제곱분의 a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통분이 돼 있네요. 그럼 얘가 r 제곱분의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에요. 그쵸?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r이잖아요. 그치? 그러면 거리를 한번 구해볼까요? 루트 A, B, A, B에서 영, 영까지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 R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양변 제곱 때리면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 뭐의 제곱이 되겠어요? R 제곱이 될 거 아니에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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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그래서 얘가 r제곱분의 r제곱이 돼서 그 값이 뭐가 된다? 일. 불면의 공식입니다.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에요. 단 각도는 반드시 같아야 돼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무조건 일이에요. 얘는 불면의 공식이에요. 얘는 어떤 시험지구 문제지에서 주어지는 게 없어. 니들 스스로 외워야 돼. 삼각함수를 할 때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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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다. 이거 연방 풀면 골로 가요. 얘는 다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푸셔야 돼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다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사인 x 플러스 코사인 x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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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분의 삼일 때 <coughs> 이분의 삼은 실제로 될 수는 없긴 하지만 사인 x 플러스 코사인 x가 이분의 삼일 때 뭐를 구하라고 하면 얘 밖으로 넘겨서 대입해서 근의 공식이나 인수분해 할 거 아니에요. 그러는 순간 우리는 죽는 거예요. 여기다가 대입해서 연방을 풀어. 니들이 개념 원리 라이트센을 풀면서 아우 저 새끼 사인 x는 이거 이거 넘, 뭐, 뭐 얘를 일이라고 하자. 그럼 사인 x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여기다 대입했더니 인수분해 되고 근의 공식 되는데 에이 찐따 새끼 해도 되는데 왜 이거를 하지 말라고 하겠습니까? 학교 시험은 죽어도 그렇게 출제되잖아요. 때려 죽여도요. 또 이렇게 하면 꼭 해보는 새끼들이 있어. 그게 누구겠어? 바로 나지. 풀다가 씨발 이렇게 나와. 이십일 분의 마이너스 칠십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백삼십일. 이거 갖다 뭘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런 씨발 사인 x가 이십일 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 그래서 아 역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쓰는 거다. 절대로 대입하지 말아라. 오케이? <coughs> 진짜 구하라고 하면 대입을 할 수밖에 없겠지만 대입을 해서 풀리 그 구하라는 문제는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 오케이? 꼭 곱셈 공식의 변형을 쓰기. 걸? 또 어떤 새끼가 이런 걸 해봤어요. 어? 야, 뭔가 묘한 게 있는데? 그래서 뭐가 있느냐? 어떤 미친 새끼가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를 해본 거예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하고 뭐가 될 것 같은데? 야, 그럼 대입해봐. 코사인 세타가 R분의 A라고 저기 써져 있고요. 사인 세타는 R분의 B라고 써져 있어요. 그쵸? 우리 아들이 아, 야, 아들 이게 번분수야? 그랬더니 이렇게 하는 거야? 왜? 닥쳐 외워 했던 <laughs> 이것도 웃깁니다. 자꾸 왜냐고 물어요. 아씨. 그래서 얘가 알에이분의 알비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돼서 얘가 어머 A분의 B 됐네? A분의 B가 저기서 뭐예요? 탄젠트 세타. 탄젠 또 이건 또 세타예요. 그래, 요번은 또 바꿔서 쓰지 뭐. 탄젠트 세타. 오케이? 그러면 얘가 제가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래요. 이해해 주세요. 기분이 왜 좋을까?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들과 해서는 전혀 아니고요. 이거 끝나면 퇴근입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아서 그래요.
그래서 죽어도 아셔야 될 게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에요. 오케이? 당연히 각도는 다 똑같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나한테 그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coughs> 쌤, 뭐가 좀 안 나와요. 근데 거기에 탄젠트가 껴있어. 그럼 난 너희들한테 그 얘기를 할 거야. 야, 탄젠트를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꾸고 통분해봐. 질문하지 말고 탄젠트가 껴있으면 탄젠트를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꿔서 통분하라고. 이과 친구들은 미적에서도 똑같습니다. 미적에서 탄젠트 세타는요, 백 퍼센트 바꾸셔야 돼요. 오케이? 됐어요? 됐습니까? 꼭 기억하셔야 돼요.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에요. 질문. 질문. 됐어요? 이제 문제를 풀 건데요. 문제를 풀기 전에 몇 가지 유의사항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오케이? 좀 잘 생각해 주세요. 첫 번째, 저는, 이, 저는 이런 개념이에요. 무슨 개념이냐면 세타가 삼, 사분면 각이에요. 그런데 탄젠트 세타가 칠분의 오래요. 그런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구해야 될 때가 있어요. 오케이? 저는 이렇게 구해요. 저는 무조건적으로 얘를 어떻게 구하냐? 점을 찍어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주의자예요. 삼각비 쓰자 주의예요. 탄젠트가 칠분의 오니까 여기를 세타로 두면 칠분의 오 이렇게 되잖아요. 루트 사십구에 플러스 이십오 하니까 루트 칠십사예요. 빗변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사인이 뭐예요? 사인 세타가? 사인 세타가 뭐야? 루트 칠십사분의 오 이렇게 되죠. 코사인 세타는 뭐예요? 루트 칠십사분의 칠 이렇게 되죠. 단 이게 몇 사분면각이래요?
삼, 사.
삼 사분면에서 플러스가 뭐예요?
탄젠트.
모든 사이다 탄산이네요. 탄산. 탄젠트가 플러스니까 얘 두 개는 뭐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그래서 이게 정답이에요. 이씨, 뭐예요? 여기다 마이너스 이렇게 갖다 붙여주시면 돼요. 오케이? <coughs> 저는 다 이렇게 구해요. 미적이든 지랄이든 나발이든. 어떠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특정한 사분면에서 뭐 어떠한 값을 가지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해서 각각 구한 다음 몇 사분면인지를 보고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 마이너스를 갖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구하는 게 제일 쉬워요. 단언컨대 점 찍고 지랄해도 되죠. 근데 나는 이쪽 주의자예요. 오케이? 그 다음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은 문제를 푸시다 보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분의 something 또는 일 플러스 코사인 x분의 something이라는 식을 보게 될 거예요. 일 마이너스 코사인 x와 일 플러스 코사인 x는 수원과 미적분에서 같은 걸로 풀립니다. 백 퍼센트 얘는 이거예요. 너 문과라 그러니? 너도 문과? 씨발, 사내 새끼들 문과고 여자애들이 이과야. 그래? <coughs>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이상하지 않냐? 그래, 씨발, 대부분 반대로 오는데 아니, 나한테 희한하네. 꼭 기억하셔야 돼요. 분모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일 플러스 코사인 x 있을 때는 유리화 해주셔야 돼요. 유리화 개념이에요. 왜냐하면 이걸로 예를 들어드리죠. 곱하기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여기 이게 띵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를 했다 칩시다. 얘들아, 이거 합차지, 그치? 이거 합차야. 그럼 얘는 뭐가 되니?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에 뭐가 있다라고 치자. 얘들아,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가 뭘까? 저기 봐봐. 찾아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가 뭐야? 사인 제곱 x지. 얘가 사인 제곱 x로 바뀌어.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는 다 이거야. 얘도 똑같아. 만약에 이렇게 주어있으면 분자 분모에 뭐 곱해야 되겠어? 일 플러스 코사인 x야. 오케이? 그럼 밑에가 사인 제곱으로 바뀐다 이거지. 일 플러스 코사인 x와 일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분모에 딱 있으면, 만약에 너희들이 풀이 과정을 하고 있는데 <coughs> 니들이 어떤 심화 문제를 막 풀고 있는데 분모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또는 분모에 일 플러스 코사인 x 있잖아? 그건 백 퍼센트 정답이야. 진짜 잘 풀고 있는 거야. 미적분에서는 백 퍼센트야. 미적분에서 삼각함수 파트, 삼각함수의 극한, 삼각함수의 연속, 삼각함수의 미분, 적분을 하는데, 삼각함수를 정리를 하는데 밑에 어떤 문제를 풀고 있는데 분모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있잖아? 백 퍼센트 정답으로 잘 풀고 있는 거야. 그건 백 퍼센트야. 오케이? 두 가지 정도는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삼각함수의 값이 주어졌을 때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해서 나머지, 아이씨, 나머지 사인하고 코사인을 구해냅니다. 단, 몇 사 분면이냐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결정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분모에 <laughs> 일 마이너스. 아, 병원 가야겠다. 근데 내일은 갈 시간이 없고. 아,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말만 하면 그래. 일 플러스 코사인 x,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는 반드시 유리화 개념으로 들어와서 사인 제곱으로 바꾸는 게 백 퍼센트 풀이법입니다. 오케이? 질문. 됐어요? 자를게요.